오! 오! 사슴. 화장실. 아, 급했어. 화장실. 아, 안되네. 지도가 없대요. 지금 지도가 없대요. 들어가자. 추위 좀 피하자. 천. 신문. 오, 구급상자. 소독약 나이스.
This will come in handy.
아, 부수기. 금속 선반. 아, 뭐 먹을 게 없네. 물통.
I'll die if I run out of water.
카고 바지 나이스. 바지 입자. 여기다 불을 좀 피울까? 아, 지금 시간이 약간 좀. 여기다 불을 좀 피우자. 아, 실내에서 모닥불을 피울 수 없대요. 나가자 그러면. 다행이다. 바람 안 분다. 좋아. 오, 나무까지 널려있네. 아, 좋아 좋아.
Goddamn freezing.
얼어 죽겠대. 뛰자 뛰자 뛰자. 오, 오, 저기 저기. 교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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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회. 저장 중. 저기 사슴 두 마리.
냅두고.
The church looks like it could be a good shelter.
어! 아! 아, 진짜. 어이, 늑대 새끼가 진짜. 아이, 저 개새끼 저거, 이씨. 아, 뒤질라고 진짜. 아, 문을 못 찾아가지고, 이씨.
Need some first aid.
빨리 치료하고 소독약. 옷 찢어진 건 없고. 신문. 늑대 저거, 씨. 널빤지. 오케이, 좋아. 아, 늑대가 뭐 저리 이렇게 하냐. 아, 정말.
Come on.
자, 켜져라. 아, 좀 느리다 근데. 아, 근데 배고파 지금. 배고파. 배고파. 켜진다. 아, 완성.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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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That's done.
추가하고 여기 책들이 있어요. 책들 다 넣자. 회수한 나무도 있고. 근데 배고파. 음식을 좀 해야 돼. 요리하자. 여기서 하룻밤 보내도 될 것 같은데? 데우기. 이건 데우기. 우선은 물부터 마시자. 그 다음에 먹을 거. 자, 사슴고기. 그 2kg짜리인데 그거 다 먹었어? 아니구나. 자, 부들개지. 부들개지는 비상식량 날려놓자. 곰팡이 핀 소고기 육포? 먹자. 올해는 그래 놀라봐. 좋아, 다 찼어.
친곳은 잠깐만 이거 내려놓자. 이거 젖어가지고 내려놓을게요. 젖은 옷은 자, 몸의 체온을 32회나 빨리 뺏어가기 때문에 내려놔야 됩니다. 침대. 오, 침대랑 베개가 이렇게 있었어. 베개, 베개, 천. 그렇지. 부수자. 그래놀라바. 누가 그래놀라바를 여기다 꽁쳐놓고 있었네. 1시간? 됐어. 너무 됐어. 주변을 좀 더 뒤져볼까? 뭐가 있을까? 면탈 모자. 그 모자를 2개 쓸 수 있겠다. 나이스. 촉진제. 신문. 섬광탄까지. 어우, 좋아. 여기 괜찮은데? 뭐야, 이건? 아, 컵이잖아. 그러면은 지금 이게 4개, 5, 4개. 지금, 근데 좀 무거운데, 몸이? 몸이 무거워, 지금. 책 넣자. 10kg 정도 더 입을 수 있긴 한데, 이거 데펴 먹어야 되고. 추워요. 아, 늑대 카운터가 섬광탄이에요? 아, 좋아, 좋아, 좋아. 옷을 제작하거나 수리할 때, 옷 수리할 거 뭐 없나? 끼. 바지가 있을 텐데. 바지 하나 마모됐나봐. 수리. 이거 얼마나 마모됐는지 어디서 보지? 됐다. 아, 내가 벗어났었구나. 아, 그래요? 정리를 좀 할까요? 그러면은, 버릴 거 좀 버려야 되는데.
좋아, 횃불 가져가자. 갑시다. 자, 저녁 되기 전에, 저녁이 되기 전에 빨리 다음 거처를 찾아야 되죠. 뭐야 이거? 늑대 시체다. 아, 고기는 그만 가져가자. 고기 그만 가져가. 아, 별 모양 노란색으로 되어 있는 거야? 네, 다음 거처 찾으면 거기서 좀 수리를 좀 하겠습니다. 뭐 없네. 이렇게 닫혀있어. 아, 그냥 교회에서 하룻밤 묵을 걸 그랬나? 하룻밤 묵게 되어 있던 것 같은데. 아, 차에 뭐 있는 게 없냐. 나같이 조난된 사람은 뭐 어떻게 살라고. 저거 뭐지? 딱 튀어나와 있는 거? 아무것도 아니구나. 횃불 꺼진다. 자, 끄자. 무기 없어. 좋아. 저쪽 집 가서 저쪽에서 하룻밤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뭐 있으면 저녁이 되니까. 오, 폭포. 이야, 멋있다잉. 오, 집이 많아. 아, 그래요? 차 위에 여는 게가 있어. 거기 누구 없어요? 밀튼 마을이래, 밀튼 마을. 열쇠는 어디다 쓰는 거예요?
This whole area looks like it's been abandoned for a while.
잠겨진 데 쓰는 건가? 트렁크 할 때 쓰는 건가? 문 잠겨져 있어. 아,
Smoke from the chimney. Someone's home.
여는 게 두 개 더 있구나. 신문.
우편함 뭐 있나? 신문. 여기 가장 큰 집부터 들어가 보자. 그래서 하룻밤을 버텨야 되니까. 장작통? 뭐야 이게? 장작통? 들어가 보자. 저 실례합니다.
Hello?
오!
Anybody here?
누구 있나봐. 오! 오, 뭐야, 뭐 좀비 나타나는 거 아니겠지?
Holy wait! Hold your fire!
Come closer, stranger.
Okay.
우와! 오,
Just take it easy.
눈 가리고 계셔. 리신이야.
Why are you here?
할머니!
I saw the smoke from your chimney.
어머님! 아, 굴뚝에서 연기 나왔나?
Mainlander?
What?
Ha! Thought so. Mainlander. Outsider.
리신이야, 리신.
I don't recognize your voice. And you haven't left like the other cowards, so must be a mainlander. Someone who doesn't know any better.
My plane. I crashed in the mountains nearby.
<laughs> Sounds likely.
Listen, could you maybe point that gun somewhere else?
총 좀 치워주세요, 어머니.
You think because my eyes are covered, I can't see you? Make the wrong move. Say the wrong thing. You'll see how good a shot I am.
아, 이제 할머니가 주는 그 퀘스트를 완료해야 돼요?
I don't doubt it.
아, 할머니 집에 있는 물건 건들면 안 되고.
Others are all gone.
세상에.
If you're here, things must be worse than they thought.
여긴 어딥니까? 이 마을은 밀튼이라는 것이야. 산속의 작은 마을이고 당신 집에서 아주 먼 것이라. 하지만 여긴 그레이트 베어 어디쯤이죠? 악천후 때문에 비행기가 추락했어요. 그리고 당신이 있어야 할 곳에 있는 거요. 외부인. 위대한 지혜를 가진 조물주께서 당신을 내게 보내셨어. 하지만 이유는 알 수 없지. <laughs> 당신은 왜 여기 있어? 사람을 찾고 있습니다. 추락할 때 함께 있었는데 아마 빛이 처음 나타났을 때 어디론가 대피한 것 같아요. 당신 이야기엔 관심 없어, 외부인. 날씨가 무척 춥군. 당신이 쓰임만한 사람이란 걸 증명하면 내가 아는 걸 말해줄 수도 있으만. 이불은 곧 꺼질 거요. 장작을 좀 가져오면 그때 더 얘기하리다.
땔감은 어딨죠? 그러면 땔감은 어디서 찾을 수 있죠? 당신처럼 건장한 사람이라면 숲에서 장작을 구할 수 있을 거예요. 알겠습니다. 필요하면 바깥에 장작 쌓아둔 곳에서 도끼를 챙겨가시오. 사람들이 마을 외곽에서 나무를 베어오곤 했다오. 이따 오겠습니다. 됐어. 신뢰. 게임에서 만나는 사람들은 당신을 믿지 않을 것입니다. 그럼 더 있다는 얘기네요. 하지만 대부분은 당신의 도움이 필요하기도 합니다. 이들을 도우면 신뢰를 얻을 수 있고 그에 따라 유용한 지식과 위치 정보, 아이템 등을 얻게 됩니다. 기록에서 신뢰도 항목을 확인해 이 사람들과 그들이 원하는 것, 도울 방법 등을 더 자세히 알아보세요. 네, 어머니. 자, 이거 불만 좀 붙여갈게요. 이거 좀 데우자. 잠깐만. 지금 물이 좀 필요해. 물 좀 마시자. 이거 화장실 물 퍼갈 수 있는데, 화장실. 어머니, 여기 화장실 어딨죠? 아, 가져가고 싶다. 어머니, 여기 화장실. 저 화장실에 있는 물 좀 퍼갈게요. 그래도 되죠? 그리고 좀 늦었는데 좀 자고 가도 될까요? 잘 수는 있네. 있다. 1.93리터만 가져갈게요. <laughs> 자, 화장실 변기 물을 먹을 수가 있어요, 여러분. 자, 오, 이제 곧 있으면 다 된다. 자, 이거 좀 정리 좀 합시다. 먹을 만한 건 이제 다 먹어야 돼, 이제. 자, 보자. 지금 배가 좀 고프긴 한데, 버릴 게 없는데. 요게 좀 많이 차지하네. 이거 내려놓자. 모두 내려놓기. 도끼 가져오자, 도끼. 자, 시간을 잘 사용해야 되니까 도끼를 가져옵시다. 이 집 주변에 있다고 했는데. 네, 할머니 신뢰도를 올리기 위해서 자, 장작 퀘스트를 깨야죠. 도끼가 근처에 어디 있다고 들었는데. 아, 붕대를 만들어서 할머니를 주면 돼요? 붕대를 만들어서 한번 줘볼게요, 그러면. 붕대가 있어요. 지금 충분히 많이 있어요. 도끼가 어딨지?
도끼가 어딨지? 있다.
That'll come in handy.
이거 쓸만하겠군. 근데 장작 좀 충분히 많은데? 집 문이 다 잠겨져 있어. 들어갈 수 있다. 여기 있는 건 좀 가져가도 되겠지?
This'll come in handy.
아, 책 놔둬. 책 필요 없어. 아, 게임 재밌다고요? <laughs> 아, 생존 게임이에요, 생존 게임. 캐비넷 조사해보자. 없어, 뭐 없어. 자, 이 마을 좀 조사하고 물 정화제.
Hope nobody needs this anymore.
이거 이제 필요하지 않아. 물 정화제를 좀 사용하자. 냉장고. 오케이. 물. 비어있어. 화장실. 자, 지금 내가 물을 몇 리터 가지고 있어? 2.84리터? 꽤 많이 가지고 있네. 그 다음에 2층 올라가 보자. 너무 어두워 지금. 근데 조금 보인다, 조금. 아니야. 뭐 있어. 아, 책이야. 아, 필요 없어. 나가자. 뭐야, 왜 저 뒤에서 뭐가 막 응답을 해. 지금, 아, 곧 있으면 밤 돼. 자, 빨리 더 뒤져보자. 종이더미?
Could end up being useful.
불쏘시개로 딱 좋아. 가자, 가자. 금속 선반, 금속 선반. 고철. 고철은 너무 무거우니까 좀 냅두고. 그 다음에 어디 집 들어가 볼까? 여기! 뭔가 식료품점 같은데? 들어가 보자. 뭔가 나올 것 같아. 아니야. 아, 부싯돌. 부싯돌을 좀 가져가야 되니까. 그러면은, 지금, 곧 있으면 무거워져.
락커 조사해. 비어있어.
What have we here?
붕대 nice. 종이더미 이제 됐고. 캐비넷 조사. 이것만 조사하고 할머니 댁 돌아가서 잡시다. 졸리대. 오래된 초콜릿바 없어. 커피잔? 마시자. 아, 커피 한 잔의 여유.
This stuff will come in handy.
허브티. 돌아가자. 할머니, 할머니 댁.